안녕하세요. 노래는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아, 여기는 경기 용인시 남사에 있는 어, 남해 야생화 농원입니다. 어, 남해 야생화 농원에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과꽃이 이렇게 빨간색이랑 퍼플색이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너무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저희 화단에 있는 요 과꽃은 다 졌죠? 근데 이렇게 아름답고 예쁘게 피어 있는 것 같고, 음, 삼천 원씩 합니다. 음, 음, 너무 예뻐요. 음. 그리고 여기 아스타 이렇게 중분에 있는데 오천 원씩 합니다. 어, 그리고 요 배풍등 이렇게 꽃이 늘 예쁘게 피어요. 엄청 예쁘게 펴요. 계속 아주 <laughs> 아주 하나 드렸는데 뭐 봄내 여름내 쉬지 않고 꽃을 펴요. 어, 기본 풀분에 있는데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 된다고 해, 했는데 글쎄 잘 모르겠어요. 월동이 되는지. 음, 월동이 된다고 하셨으니까 월동이 되, 되겠죠? 음, 꽃이 너무 예뻐요. 어, 그리고 요 패랭이 이렇게 예쁘게 피는데 패랭이들은 어, 모두 삼천 원씩이에요. 흑진 패랭이, 뭐 오색 패랭이 할 거 없이 패랭이들은 모두 어, 삼천 원씩 합니다. 루비 패랭이 뭐 할 거 없이. 그리고 요 베토니 요 아이 저희 화단에서 아주 꽃을 너무 예쁘게 펴주고 어, 월동을 해갖고 요 아이가 이름이 뭔지 몰랐었어요. 여기 화분에 오니까 요 베토니더라고요. 삼천 원씩 하는데 월동도 잘 되고 꽃도 너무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서양 미역치도 노란 꽃이 너무 예뻐요. 엄청 예쁘게 피는 그, 음, 아이인데 미역, 서양 미역치도 삼천 원씩 합니다. 어, 그리고 요 채송화도 겹채송화인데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데 음, 삼천 원씩 합니다. 그 유럽 접사풀도 어, 월동 가능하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어, 그리고 용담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용담이 나와서 이렇게 꽃이 피려고 하고, 어, 요 보라 용담 삼천 원. 어, 저희 집에도 보라색이 있죠? 근데 여기는 흰색도 있네요. 흰색도 있고, 어, 보라도 있고. 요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는 삼천 원. 또 요 중분에 있는 아이는, 어, 팔천 원.
어. 음. 중분에 있는 아이는 다 보라색이래요. 팔천 원. 음, 이, 저 용당꽃이 엄청 예쁘죠? 음. 그리고 갯모밀, 갯모밀도 번식력이 엄청 강합니다. 요 씨가 떨어져서 번식도 잘하고 월동도 되고, 저희 하단에도 여기저기 엄청 많이 있습니다. 어, 갯모밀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뻥이비름, 뻥이비름, 어, 요 아이는 삼천 원씩 합니다. 어, 꽃이 이렇게 꽃몽우리도 올라오고 또 얘네들이 단풍이 아주 푸르스름하게 들면 너무 아름답고 예쁩니다. 그리고 요 일본 앵초, 어, 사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어, 할미꽃도, 어, 월동 가능하죠. 월동 잘 되죠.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해안국화, 해안국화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만병초, 만병초, 어, 오천 원씩 합니다. 이렇게 오천 원씩. 뭐 한국 거, 중국 거, 대만 거 이렇게 있습니다.
하면 되겠네. 저기서 심으려면.
음.
그치. 저거랑. 아, 여긴 야생화다.
그리고 심산행초도, 어, 삼천 원씩, 삼천 원씩 하나. 가격표가 심산행초는 없네요. 음. 그리고 원평소국도 삼천 원씩 합니다. 원평소국도 삼천 원. 그리고 이쪽에 청화쑥부쟁이, 청화쑥부쟁이 꽃이 퍼플색으로 너무 아름답고 예쁘게 피는 아이죠. 월동도 잘 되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남천, 남천도 아주 물이 요 낙엽이 저기 뭐 단풍이 <laughs> 단풍이 들면 너무 아름답고 멋진 아이예요. 어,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무늬쑥부쟁이, 무늬쑥부쟁이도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어, 둥근 꽃 구절초, 둥근 꽃 구절초는 값이 없는데, 어, 사장님이 안 보이셔서, 음, 삼천 원 정도? 어, 오셔서 가격 결정하세요. 어, 빨간 구절초, 이 아이도 삼천 원 정도 하겠죠? 음, 여기는 분홍 구절초, 분홍 구절초는 이렇게 꽃몽우리가 올라왔는데 여기도 가격표가 없어요. 다른 데 있나? 이것도 뭐 삼천 원, 사천 원? <laughs> 그리고 노란 구절초 삼천 원씩 합니다. 여기는 구절초, 월동되는 구절초 삼천 원씩 합니다.
우리도 오렌지 구절초, 이것도 삼천 원 정도 하지 않을까요? <laughs> 음, 이렇게 오렌지 구절초도 꽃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바늘꽃, 분홍색, 흰색, 어, 이렇게 있는데 삼천 원씩 합니다. 이렇게 분홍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삼천 원씩. 그리고 꽃범의꼬리, 꽃이 엄청 예쁘게 피죠. 저희 옥상에도 아주 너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꽃범의꼬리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동백도, 어, 요즘 많이 나오죠. 동백 육천 원씩 합니다. 이렇게 중분에 있는데 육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톱풀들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그 겹 샤스타데이지 얘네들도 이렇게 잘라주니까 또 겹까지 해서 이렇게 꽃대가 나와서 꽃이 펴주더라고요. 어, 육천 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는데 얘네들 월동도 잘 돼요. 저희 화단에서 몇 년째 지금, 어, 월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잎 도라지도 아주 꽃이 예쁘게 피는 아이죠. 이렇게 군데군데 피고 있는데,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 어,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율마도 아주 수형이 그런대로 멋있습니다. 아, 기본 풀분인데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사계 코스모스도 아주 큰 화분에 있는데, 이렇게 큰 분에 있는데 오천 원 합니다. 오천 원. 또 이 흰꿀풀? 흰꿀풀 요 아이는 아주 화분이 커요. 저 사계 코스모스 그 화분만 한데 오천 원 합니다. 이렇게 큰 분이에요. 이건 사각분 큰 분이에요. 그리고 털동자 얘네들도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향 달맞이, 달맞이 꽃도 이 아이도 아마 삼천 원 정도 할 거예요. 가격표가 없네요. 그리고 이쪽에, 어, 배풍등 이렇게 커피색으로 예쁘게 피는 아이도 있죠. 이렇게 큰 분에다가 행잉으로 해 놓으셨는데, 어, 만 원씩 합니다. 어, 월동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쪽엔 장미앵초, 어, 사천 원, 어, 석죽패랭이 삼천 원. 또 이쪽에도 앵초들 노랑하고서 노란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어, 삼천 원씩.
그리고 요 부틀레아도 계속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아, 얘네들도 삼천 원인가 그랬었는데 가격표가 없네요. 그리고 이쪽에 향 등꽃나물, 향 등꽃나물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죠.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데, 아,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어, 부틀레아 이렇게 흰 꽃이네요. 얘도 흰 꽃인 것 같아요. 이렇게 흰 꽃도 너무 예쁘고 아름답네요. 샤프란, 나도 샤프란. <laughs> 어, 사천 원씩 합니다. 어, 이렇게 시방같이 생겼네. <laughs> 이렇게 샤프란 노란색 월동 가능. 월동이 안 되나? 아, 그어놓은 거 보니까 월동이 안 되나 봐요. 아, 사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흰색 샤프란은 또 월동이 되나 봐요. 어, 얘는 중분에 있는데, 중분에 있는데 사천 원이네요. 가격이 엄청 착하네요. 이렇게 중분에 있는데 사천 원 합니다. 음, 가격이 너무 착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판매도 하십니다. 음, 음. 그리고 큰 꽁의 비름, 큰 꽁의 비름 이렇게 삼천 원씩 합니다. 아주 꽃송이도 크고 꽃이 피면서 아주 이쁘더라고요. 음. 그리고 요, 어, 사랑초, 삼각잎 사랑초인데 와인 사랑초라고도 하죠. 근데 요 아이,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음, 저희 옥상에도 아주 대형 화분에 <laughs> 가득 있죠. 그리고 요 아이, 어, 썬빔, 썬빔. 얘네들도 삼천 원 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쪽에 겹 에케시네, 어, 에케시네, 에케네시아, 겹 에케네시아. 아, 저희 집에도, 어, 겹으로 된 에케네시아예요. 근데 요 중분에 이렇게 있는데, 어, 이만 원씩 합니다. 가격이 세네요. 음, 이렇게 이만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요 여우꼬리, 여우꼬리 중분에 있는데 오천 원씩 합니다. 여우꼬리 중분에 있는데 아주, 아주 건강하네요. 아주 그리고 이쪽에 사계 국화, 사계 국화 이렇게 퍼플색으로 예쁘게 피는데, 어, 이 아이들은 삼천 원씩 합니다. 삼천 원. 그리고, 어, 무궁화, 견무궁화 월동 가능하고, 어, 중분 크게 있어요. 중분 크게 있는데, 어, 얘네들, 어, 삼만 원. 가격은 삼만 원인데 이만 원씩 하신다 그랬는데 아마 이만 원에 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어, 예쁜이 국화 월동 가능하죠. 예쁜이 국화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어, 꽃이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이쪽에도 선빔이 또 있죠. 선빔 삼천 원씩 합니다. 저쪽에 가격이 없었, 가격표가 없었는데 여기 있네요. 여기 부틀레야, 아니 저기 마편초, 마편초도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는데 삼천 원 합니다. 마편초 삼천 원. 음, 그리고 이쪽에는 포체리카, 포테리카 꽃이 엄청 예쁘죠. 이 아이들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음, 포테리카. 그리고 문빔, 이 노란 꽃이 너무 예쁜 문빔. 저희 옥상 하단에도, 어, 이렇게 기본 풀분 하나 심어놨는데 몇 년 되니까 아주 왕 특대품이 됐습니다. 한 뭐 이삼십 개 심어놓은 것 마냥 그렇게 풍성하고 꽃도 뭐 엄청 많이 펴주고 너무 예쁘고 아름다운 아이죠. 그리고 요 아스타, 어, 월동 가능하고 이렇게 빨간색, 핑크색, 어, 퍼플색 이렇게 있는데 기본 풀분에 있는데 삼천 원씩 합니다. 삼천 원. 그리고 요, 어, 플룸바고, 플룸바고도 가격이 만 이천 원씩 하는데 저쪽에 가격표가 저쪽에 있는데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쪽두리꽃, 쪽두리꽃도 삼천 원씩 합니다. 삼천 원씩. 꽃이 엄청 예쁩니다. 음. 분홍겹 단정화, 어, 중분에 있는데 오천 원씩 합니다. 어, 가격이 아주 착하죠. 그리고 여기 로비스타, 로비스타, 어, 솔리 금계국 삼천 원씩. 또 여기 아스타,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초아와, 초아와도 삼천 원씩 합니다. 초아와 꽃이 이렇게 예뻐요. <laughs> 등심붓꽃. 아, 저희 가끔 펴주던데 이제는 안 피더라고요. 아주 그 많은 비 맞고 고생을 많이 해서 그런가 요즘은 안 펴주고, 어, 요 씨도 받아서 제가, 어, 파종을 했는데 아직 나오는, 아, 아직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자금성 꽃이 잔잔하니 엄청 예뻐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다공성 월동 가능하고 오천 원 합니다. 그리고 천인국도 꽃이 엄청 예쁜 아이죠. 이 아이도 저희 화단에 두 군데 심어놨는데 아우, 그 많은 비 다 맞고도 지금도 여전히 꽃을 피워줍니다. 어, 사천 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는데 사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사계 국화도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어. 그리고 백화등도 이렇게 행잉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이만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플롬마고 만 이천 원씩 합니다. 꽃대 잘라주면 계속 꽃을 펴주죠. 어, 이렇게 꽃이 색깔도 너무 아름답고 예쁘고 멋있는 아이예요. 음, 그리고 여기 에키네시아 월동 가능하고 저희 옥상에서 월동을 몇 년째 하고 있습니다. 육천 원씩 합니다. 에키네시아 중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갯국화, 노란 갯국화, 아, 노란 갯국화, 어, 기본 풀분에 있는데 어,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국화, 국화 아주 예쁘게 꽃이 피고 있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이 국화도 월동이 무지 잘 되는 아이예요. 아주 뭐 월동에 대가죠. <laughs> 아주 예쁘게 잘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카파임초인데 이렇게 퍼플, 어, 청 퍼플, 청보라, 블루 퍼플 이렇게 꽃이 어머 엄청 예쁘네요. 이렇게 예쁜데, 아, 사각 기본 풀분이에요. 어, 막분. 그런데 사천 원씩 합니다. 어, 사천 원씩 합니다. 어, 꽃이 너무 예쁜데 월동도 합니다. 월동 가능하고, 음, 아주 꽃이 예쁘네요. 그리고 이 아메리칸 블루, 어, 중분에 있는데 다 다녀봐도 여기가 제일 착해요. 가격이. 어, 육천 원씩 합니다. 육천 원씩. 그리고 추명국, 추명국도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었는데, 아, 가격표가 땅으로 떨어졌어. 땅으로 이렇게 떨어졌는데, 어, 팔천 원씩 합니다. 추명국 월동 가능하고, 음, 여기 끼워놨었는데 여기서 떨어져 나갔나 보네. 어, 추명국 팔천 원씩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고 있죠. 음.
그리고 또 이제 사랑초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땅콩 사랑초. 어, 중분에 있는데 이렇게 큰 분에 있는데 사천 원씩 합니다. 사천 원씩. 그리고 풍로초, 풍로초 이렇게 중분에 있는데 육천 원. 또 요 사랑초, 어, 겹풍로초, 사랑초라 그랬죠 제가? 겹풍로초 이렇게 예쁜데 음, 삼천 원씩 합니다. 겹풍로초. 그리고 이쪽에는 또 이렇게 핑크, 이렇게 핑크도 삼천 원씩 합니다. 풍로초는 다 삼천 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는 것만 육천 원 합니다. 그리고 클레마티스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어, 만 원씩 합니다. 클레마티스 만 원씩 합니다. 그리고 담쟁이, 고려 담쟁이, 무늬 담쟁이, 어, 요 아이들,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담쟁이들은 다 삼천 원씩 합니다. 음, 어, 담쟁이들이 이제, 어, 단풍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어, 흑자스민, 어, 중분에 있어요. 중분에 있는데, 어, 사천 원씩 합니다. 흑자스민. 그리고 요, 어, 백사철, 백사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백사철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어, 초설 마삭줄, 저의 옥상에 있는 아이 대품 보셨죠? 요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 데려다가 지금 삼 년, 사 년째인가? 횟수로 사 년인가 삼 년, 삼 년 그 정도 됐는데 어마어마하게 크게, 어, 자라고 있죠. 이렇게 심어 놓으면 막 늘어지고, 저는 뚫뚫뚫뚫 말아놨습니다. 늘어지고 막 해서 너무 크니까 밑으로 너무 많이 늘어져서, 어, 둘둘둘둘 말아놔도 밑으로 늘어지더라고요. 음, 삼천 원씩 합니다. 마삭줄 초설. 그리고 휴게라 오천 원씩 합니다. 어, 청휴게라, 적휴게라, 어, 중분에 있는데 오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호리우푸스, 어, 유리호푸스, 유리호푸스 꽃대가 또 이렇게 올라오는데 오천 원 합니다. 오천 원. 그리고 루비솔체, 루비솔체 제가 맨날 <laughs> 이 루비솔체 이렇게 중분에 있어요. 중분보다 큽니다. 근데 육천 원씩 합니다. 어, 마삭줄 저렇게 심어 놓으면 너무 멋있고, 어, 예뻐요. 그래서 행잉으로 걸어 놓으면 아주 엄청 멋있고 예쁩니다. 그리고 요 만데빌라도 중분에 있는데, 어, 사천 원씩 합니다. 만데빌라. 그리고 요 찔레, 찔레 이만 원씩 합니다. 음, 찔레. 음. 그리고 웨딩 찔레도, 어, 팔천 원 합니다. 웨딩 찔레 팔천 원. 음, 웨딩 찔레 팔천 원. 어, 뭐 팝콘 찔레도 있습니다. 팝콘 찔레 팔천 원. 찔레 종류는 다 팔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여기 꽃무릇, 꽃무릇은 오천 원씩 합니다. 음, 얘는, 어, 두 대가 올라오네요. 꽃대가 두 개가 올라오고, 먼저 세 대씩 이렇게 심어 놓은 아이도 있었는데, 어, 중분에 있는데 오천 원 합니다. 그리고, 어, 나비수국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죠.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는데 나비수국, 어, 사천 원 합니다. 어, 중품보다 작고 기본 풀분보다 크죠. 이렇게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스토케시아, 스토케시아 월동 가능합니다. 저의 옥상에서도 월동 잘하고 있습니다. 어, 중분에 있는데 육천 원씩 합니다. 어, 여기가 다른 데보다 이 스토케시아 퍼플색이거든요. 이쪽은. 그런데 다른 데보다 가격이 아주 착해요. 예쁘고. 음, 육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어, 요 옥자마 꽃이 많이 졌네요. 이제 이 옥자마도, 어, 만 원씩 합니다. 옥자마 만 원씩. 음, 예, 수련도 있고, 어, 병초도 있고, 꽃봄에 꼬리가 요 틈에서, 요 틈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꽃을 예쁘게 펴주네요. 어, 여기 썬빔도 있고 수국들도 많이 있습니다.
요 아스타도 요 벽돌 그 홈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잘 피고 있습니다. 흰색, 어, 핑크색. 그리고 이쪽에 장미도 많이 있죠. 어, 저 밖에도 장미가 엄청 많이 있어요. 어, 제가 보여드렸죠. 먼저 번에도. 어, 장미 가격을 어, 낮춰서 판매하신답니다. 오셔서 예쁜 아이로 데려가세요. 어, 밖에가 더 많아요. 엄청 많아요. 음. 그리고 이쪽에도 장미가 엄청 많이 나와 있죠. 그리고 이쪽에 어, 자엽 배롱, 저기 배롱나무, 어, 퍼플 속에 배롱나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배롱나무도 많이 있고, 어, 또 장미도 이렇게 많이 있죠. 장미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어, 흰색 스탠다드로 이렇게 토피어리로 해서 어, 판매도 하시죠. 그리고 이쪽에는 맥문동, 맥문동 어, 얼마씩 천 원인가 할게요. 가격이 천 원인가? 가격이 이천 원인데 천 원씩에 판매하시나 보네요. 음. 이렇게 수국도 어, 있습니다. 어, 이쪽에 장미도 이렇게 많이 있고, 요 설악초도, 어, 설악초도 오천 원씩 합니다. 설악초도 아주 멋있죠. 음, 이쪽에도 어, 목백일홍 이쪽에도 있고, 바늘꽃도 있고, 수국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파도 저쪽에 있고. 어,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